네 이것저것 해봤는데 가장 쉬운 방법은 우산 갖고 잡는 것 같아요. 우산을 일단 여기 추억의 묘 기불에서 시작하셔가지고 바로 밑에 추억의 묘 바로 밑에 여기 지붕 구멍 뚫린 데 있었죠? 기로 와주셔서 유노만한테 응? 아이템을 구매하시면 될것 같아요. 저번에 대공 인사기 준서를 하나 샀고요. 그다음에 금성 철벽을 사면은 애가 이동할 거예요. 제가 지금 기불에 안 안고 있는데. 금성철벽까지 사게 되시면, 얘가 선봉사로 이동을 합니다. 선봉사에서 얘를 만날 수가 있는데, 일단 얘를, 금성철벽을 구매하시고요. 닌자요수를 보여준다. 자, 저번에 먹었던 사비마루랑 장치유산 다시 강화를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준비물이 재가루를 쓸 건데, 저기가 오니교부 잡은 성정문 등불입니다. 거기서 일로 오시면 상인이 한 마리 있었죠. 얘가 젤을 12개를 팔아요. 12개를 살수 있고, 그 다음에 젤을 샀는데도 모자란 분들은, 그, 웬만한 잔몹들이 젤을 다 떨궈요. 근데 좀 낮은 확률로 주는 것 같아서, 녹아다가 필요하다면 필요하죠. 그래서 젤을 던질 분들은 던지시고요. 안 던지실 분들은 안 던져도 될것 같아요. 스킬을 한번 볼게요. 스킬 보면은 지금 제가 찍어 놓은 게, 오르는 이거랑 내려오는 이거를 찍어 놨어요. 이거는 패링 했을 때이고. 그 다음에 유수. 이제 방어를 했을 때내 체감이 좀덜 나는 건데, 이거까지 찍어 놓으시면 좋습니다. 뭐, 이거 위에 거랑 이런 거는 딱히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이거파생공격 반출배기를 찍어 주셔야 돼요. 장치우산에서 나가는 스킬이고, 이 정도까지 찍어 놓으시면 될것 같습니다. 뭐, 얘랑 마찬가지로 얘도 장치우산을 쓰면은, 일단 써볼게요. 피고 있는 거. 닌자 도구를 그냥 꾹 누르고 있는 거예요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공격 버튼을 누르면 공격이 나가고 또 계속 누르고 있었으면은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되는 건데 이 닌자 요술 도구를 계속 누르고 있으면 이게 저, 저절로 공격이 끝나고 또 펴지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장치유산으로 막았다가 공격 타임에 공격하고 그 다음에 얘가 공격하는 걸 보고서 우산을 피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무 때나 막 피면 좀 낭비가 된 때가 있어서. 자, 여기로 나와서, 이동을 할게요. 여기를 넘어가는 방법은 달리기 하다가, 달리기 하다가 점프를 해야 됩니다. 달리기 하다가 점프. 이게 그냥 뛰니까는 안, 이 갈고리 거리가 안 나오더라고요. 자, 갈고리 점프, 점프, 점프. 이렇게 해놓으면 됐고. 어, 패링으로 잡는 방법, 그리고 우산만 갖고 잡는 방법, 아니면 닌자, 그, 닌자 도끼까지 써서 잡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제가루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우산만 가지고 잡는 방법도 보여드릴 거고요. 이가루 가지고 잡는 방법은, 그, 얘가 한 10초 정도 지나면 이게 초기화가 돼요. 그니까, 러 쟤를 던지고, 애가 이렇게 움찔거리는데, 그때 닌자 도구 이 도끼로 한번 찍을 거예요. 찍고 나올 건데 얘가 이 잿가루를 한번 먹으면 한 10초 정도는 잿가루가 안 통해요 그래서 와리가리 하면서 계속 할 거고 그 다음에 얘의 약점은 저 이런데 지가 저런데 다 뽀개요 싸우다 보면 뽀개지면은 이제 그쪽 방향으로 얘를 인사를 넣어서 발로 밀어나지 떨어져 죽는데 그게 아니면 죽일 방법이 없어요 대신에 얘가 한번 체간이 쌓이면은 체간이 회복이 안 되는 애고요 그걸 이용해서, 잿가루로, 체감기이지만 계속 싸우면서 싸워보도록 할게요. 자, 주의할 점은, 자, 한번 찍고, 자, 방스베이까지 넣고, 가득. 자, 불꽃 끝났으면 빠져나오고요. 큰 공격 이후에, 자, 이거는 간파할 수 있죠? 간파 못하면, 그냥 옆으로 스텝해서 피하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 되면은 왠지, 이제 체감이 찼을 것 같죠? 우리 닌자도끼 방출배기도 찍어 왔으니까. 자, 찍고, 찍고 이제 닌자요소 방출배기까지 넣고 얘가 경직을 먹죠? 요렇게 하면은 나오시면 돼요. 자, 공격이 너무 애가 가깝다, 무섭다 하시면은 가드로 나오시고 자세 무너지면 굴러 나오면 돼요. 자, 이거 하면은 애가 엄청 쫓아옵니다. 자, 엄청 쫓아오죠? 자, 막고, 재가로 던지고, 때리고, 자, 이거까지 넣으면은 경직 한번 먹겠죠? 자, 이제 슬슬, 이제 벽을 부숴줄 때가 왔어요. 자, 이제 벽을 부숩시다. 가드하면서 그냥 벽 부수게 두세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건 피해도 되고, 간파해도 되고. 자, 가드하고, 패링 못해도 돼요. 그냥 가드만 해도 되고. 자, 재 뿌리고. 자, 찍고, 한대더 찍으면, 한대 정도만 패링 하거나, 평타 치면 이렇게 되겠죠? 가루를몇개 썼냐 4개 썼네요 4개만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요 이런 방법이 하나 있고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마지막에 낙사 포인트만 잘 맞춰서 해주시면 될것 같고 저 찌르기는 옆으로 타이밍 맞춰서 피하거나 아니면 간파를 하시거나 아니면 뒤로 쭉 달리시거나 이렇게 와리가리 하면서 포인트는 이럴 때 도망가면 캐치됩니다 이럴 때 도망가면 얘가 사거리가 길어서 캐치가 되니까 이렇게 눈먼 공격할 때쭉 나와서 체간 떨어졌으면 체간 좀 회복하고 그 다음에 요런데로 유인해서 이제 여기서 쟤를 던져서 애를 바보 만들고 여기서 이쪽에서 도끼 찍으면 되겠죠? 어차피 이 찍은 다음에 일반 공격으로 하는 그 닌자도구의 추격백이었나? 닌자도구의 지금 이 연결배기를 찍어놓은 상태라면 애가 도끼로 찍고 일반 공격하면 이제 도끼로 한번 더 쳐가지고 경직을 먹기 때문에 요렇게재던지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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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죠. 재던지고 찍고 때리고 도망가고 이렇게 한네번 정도 하면 체간이 풀로 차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뭐 패링을 중간에 몇번운 좋게 넣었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미자도끼 다섯 번 안에는 끝나는 것 같습니다. 요런 식으로 하면 되고 그다음에 인살 넣을 각만 잘 봐서 그 무너진 벽쪽으로 유인을 하셔야겠죠. 벽을 잘 이렇게 가드하면서 벽을 무너뜨리고. 저쪽으로 잘 유인해서 재던지고 닌자 도끼로 찍어 가지고 체간 채운 다음에 인사할 방향을 좀잘 맞춰 가지고 넣으시면 돼요. 인사할 타이밍이 이렇게 길지가 않기 때문에 도끼 찍을 때좀 주의를 해서 방향 맞춰서 찍어야겠죠? 재를 애초에 던질 때 자, 요렇게 하면은 요런 방법이 있고요. 자, 다음 방법. 우산 쓰는 방법 알려 드릴게요. 자, 그럼 두 번째로 우산으로 잡는 거 알려 드릴게요. 우산도 역시나 스킬 이 필요한데 요거 파생 공격, 방출배기. 여게 우산에서 나가는 거죠 요거를 준비하시면 되고, 추격배기 찍었고, 연결배기 찍었으면 방출배기는 이렇게 스킬 포인트를 많이 요구 안할 거예요. 요그 정도 찍어주시고, 우산을 이제, 닌자 도구를 사용한 이후에 꾹 누르고 계시면 계속 우산을 펼치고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공격 버튼을 나가면 우산이 접히면서 공격을 합니다. 방출배기고, 어, 그리고 우산을 피는 타이밍은 그냥 계속 아무것도 안 하는데 피지 마시고, 애가 공격을 하는 것 같은 모션을 보이잖아요? 그러면 패링 한다는 느낌으로, 패링은 성공을 못 하더라도, 그냥 그때 피세요. 그래야지, 운 좋게 패링이라도 돼서 이제 체감이좀 쌓이니까. 그게 할 거고, 요번에는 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싸울게요. 자, 우산 피는 타이밍을 잘 보시고, 공격하는 타이밍도잘 보세요. 자, 요 때, 그때 피면 됩니다. 모든 공격을 패링 못 하지만 첫타 정도는. 자, 지금은, 제가 실수했죠? 자, 1타, 2타 끝났으면, 자, 또, 바로, 바로 피는 게 아니라, 모션을 보고, 아, 이건 실수했습니다. 다행히 경직을 먹었고, 자, 요건, 요, 우아 하는 거 있죠? 요거는, 한쪽으로 돌아서 세대 치고, 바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 지금 체간이 무너졌죠? 자, 방금 그, 우아 하면서 기모온 다음에, 쾅쾅쾅 찍고, 그 다음에 크게 한번 찍었잖아요. 이 패턴은 우아 하면은 옆으로 그냥 마주보고 이렇게 옆쪽으로 도세요. 그러면 애가 저를 못 맞추고 땅을 찍거든요. 그럼 그 3타 찍을 때 내가 안 맞았다 하시면 공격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얘가 쾅쾅쾅 찍을 때 저도 세대를 때리면 그 다음에 가드나 뭐 우산을 올리면 웬만하면은 막타가 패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자세가 무너지니까 그때 몇대더 때릴 수 있겠죠. 근데 그것도 어려우면은 이것도 그냥 이렇게 빙빙 그냥 두세요 우산 피고 대신에 자세가 무너져서 굴러 일어나야 될 겁니다 자세가 무너졌을 때 주의점은 자세가 무너져서 넘어졌다고 급해가지고 우산 피면은 우산이 안 펴져요 자세가 무너져서 빨리 굴러서 일어나야 되고요 자 그러면 뭐 어우 깜짝이야 자 요거 요 뭐냐 찌르기 공격도 망하십니다 우산이면 자, 이제 얘가 찍으면 이제 자세가 무너지겠죠? 한대 때리고. 때릴 때 맞춰서 우선피면 패링이 들어가고요. 피는 거 자체에 있어서. 자, 로키 이동해볼게요. 요거는 제 실수. 이 막타 찌르기 타이밍만 잘 봐주세요. 자, 이렇게 됐고. 밀쳐내기. 찍기. 제가 일부러 제체간을 제 터뜨려볼게요. 빨근끝는것 같아서. 그간 터지면은 일어나고요. 낙사를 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얘를 낙사를 시켜야 되니까 우리가 여기로 와서 낙각을 봐줘야겠죠. 자 무너졌으면 일어나고요. 근데 맞춰서 하면은 여기서 인사를 넣으면 내가 떨어집니다. 좀만더 보여드릴게요. 우여하는 것만 잘 피하시면 돼요. 찌르기 맞았지만, 이제, 자세는, 자세만 회복해주면, 데미지 안들어오고요딱 보면은, 애가, 아, 나를 공격하고 나서 좀, 멍을 때린다 싶은 공격이 있어요. 그럴 때는 방출배기 한번 넣고, 자, 무너졌으면 일어나고요 방출배기 한번 넣고, 평타 한 대를 때릴지 말지를 잘 생각해주세요. 이 방출배기만 넣으면, 자, 이게 방출배기죠. 요것만 넣으면 안전하긴 한데, 가끔 두대칠 타임이 나요. 나와요. 출백이 한번 때리고 평타 한번 때릴 타임이 나오니까. 그거는 이제, 그 분을 보면서 아 얘가 좀 둔하다, 이번 거. 좀 느린 거 같다. 두들이 좀 들다시피 만져서 때리시면 되겠죠? 자, 굴러 나와서 안 맞고요. 연습을 좀만 하시면, 이 칼타시로 15, 15개가 처음에 모자랄 텐데, 하시다 보면은 할만할 거예요. 자, 요거는 실수했죠? 모션을 못 봤어요. 자, 출발. 자, 요런 데서 만약에 넣었다. 그럼 이제 낙사를 못 시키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보여드리면 다 보여드린 것 같고. 제가 이거를 계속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못했네요. 그. 낙사는 못 시켰네요. 자, 그럼 마지막 걸로 보여드릴게요. 낙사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패링으로 잡는 걸 보여드릴 거고요. 이번에는 인사를 넣어서 마무리를 할게요. 자, 이 도끼를 가지고 갈 건데, 도끼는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자기 마음대로입니다. 패링으로 잡을 거고, 마찬가지로 벽을 부숴 놓고, 고 근처에서 인사를 넣어야겠죠? 패링 타이밍을, 얘는 좀 힘들어요. 느려가지고, 한번, 찌르기 피해주고, 노려야 될 패턴이 있습니다. 요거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찌르기를 간파로 하는 건데, 이게 간파가 안 나겠네요. 여기다 한대주고 하나. 이게 3택까지 나오고, 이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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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이렇때 때려주면 되고 뭐 최간 금방 쌓였죠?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간파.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이 간파의 단점이 지금, 찌른 상태로 이 인살이 들어가 버려서 방향 맞추려면 들어요. 둘, 셋. 그 다음에 간파. 단파. 이 간파도 얘가 잘안 돼요. 이상한 애가. 간파가 잘안 되더라고. 저도 안 맞는데 얘도 못 맞춰요. 자, 여기서 맞으면 되겠죠? 땅, 땅, 땅. 이렇게 하고. 여기서 발로 밀어버리면 끝납니다. 로바도하면서 죽어버리죠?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끝난 거예요. 이, 근데 이패링 타이밍은 제가 왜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상세하게 많이 안 하냐면 일단 도끼로 잡는 방법도 있고요. 그다음에 그 사갓으로 닌자 우산으로 잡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박자를 제가 보여드려도 본인이 직접 안 해보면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알려드렸고. 정확한 패링 타이밍 같은 거는 이제 자기가 몸으로 익히는 방법밖에 없죠. 단지 제 패턴이 뭐가 있는지만 보여드린 정도고 그쵸 자, 그럼 이 다음 기부를 찍고요. 여기가 이제 경내 기부입니다 경내. 자, 수족을 하나 먹었고 저 로버트가 누구냐면 이닌자도구 폭죽 있죠, 폭죽. 이 폭죽을 가져온 애니다 로버트의 폭죽을 장치한 의순인자 누구. 자, 저 친구가 로버트의 아빠예요. 네, 로버트가 불치병 같은 게 걸려서 용윤의 힘의 소문을 듣고 서방인가? 이반 어디, 어디서, 어디, 어디였더라? 어디선가 왔어요. 아들이랑 아빠랑. 근데 저 아빠가 저기서 이제 누구랑 거래를 했는데 병, 병자의 계승자인가? 뭐 누구랑 거래를 했는데, 그, 칼을, 천 개인 칼을 모아오면은, 그, 변약수를 주겠다고, 도준이었나? 그 지하 무덤에, 지하 그, 지하 감옥 쪽에 있는 그 실험하는 애 있잖아요. 의사 같은 애, 개가 그랬나? 뭐 그런 게 있대요. 아들을 위해서 여기서 애들을 죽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거 좀 많이 고생을 했을 거예요. 저... 가본 무사한테세 그 가지 방법 다 해보시고 편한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끝났다 갈게요. 고생하셨어요.